미국 국무부 교환학생 왜 가야 하나요? 안녕하세요. 유학넷입니다. 우리나라 학생들은 어릴 때부터 영어를 무척 오래 배우는데요. 학원을 아무리 다녀도 늘지 않는 영어, 어떻게 해야 네이티브처럼 말할 수 있을까요? 정답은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으로 가능하다입니다. 그럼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의 장점 다섯 가지에 대해 알아볼까요? 첫째, 영어 환경에서 생활하기. 미국 홈스테이 가정에서 생활하며 공립학교에서 영어로 수업을 듣는 과정은 우리 학생들의 영어 실력을 월등히 향상시킵니다. 둘째, 성적에 유리한 절대평가 방식. 상대평가인 우리나라와 달리 미국은 절대평가로 학생들을 평가하기 때문에 우리나라에서 보다 상대적으로 우수한 성적을 받기 쉽습니다. 셋째, 다양한 비교과 활동 가능. 레슬링, 치어리딩, 디베이트, 농구, 수영 등 다양한 비교과 활동이 가능합니다. 이 때문에 아이들이 자신에게 맞는 성향과 진로 파악이 쉽습니다. 넷째, 교환학생 성적 인정받고 대학 진학하기. 해외 고등학교를 졸업하게 되면 미국 대학 및 한국 대학 진학 시 고등학교 때의 우수한 성적을 인정받을 수 있습니다. 국내에서 보다 상위권 대학으로 진학할 확률이 높아집니다. 다섯째, 값진 경험의 가치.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은 우리 학생들에게 새로운 경험과 함께 독립심을 기르게 해줍니다. 아이들이 드넓은 환경에서 단단하게 성장해 나가는 모습은 실로 눈이 부십니다. 많은 학생들이 미국 국무부 교환학생을 통해 성장해 나가는 모습을 보고 싶다면 유학넷 홈페이지를 참조해주세요. 학생들의 생활을 바로 확인하실 수 있습니다. 상담 문의는 언제든 환영합니다. 구독과 좋아요도 잊지 마세요.